의사는 환자를 살리지만 보험 설계사는 환자의 가족을 살린다는 것을 아시나요 혹시?
마음먹기에 따라서 우리 일은 무한한 잠재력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경력은 십칠 년 정도 되었습니다.
현재까지 약 한 십구 년 정도 일을 하고 있으면서요.
필명이라고 할까요? <laughs> 네, 저는 굉장히 친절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험인 친절한 미영씨예요.
아, 방송 출연 계기요? 어, 저와 같은 다른 지사장님이 방송을 기존에 먼저 하고 계셨어요. 근데 하고 계시다가 같이 하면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받아서 이제 저와 저의 이제 그 팀원들과 함께 같이 이제 방송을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경험을 비춰본다면은 원하는 시간, 원하는 장소, 뭐 가리지 않고 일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보험 설계사로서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득에 대해서도 바닥도 없지만 꼭대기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링이 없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를 가로막는 게 없기 때문에 제가 얼마나 열심히 하고 얼만큼 노력하냐에 따라서 어, 소득적인 부분도 훨씬 대기업에 다니는 친구분, 친구들보다도 높게 예, 벌 수 있고,
어, 저는 어떻게 보면 엄마이자 주부이고 그리고 보험 설계사로서 약 십칠 년 정도의 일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아마도 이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더 중요한 거는 정년도 없고, 제가 이제 사십 대 중후반인데요. 제 친한 친구들 중에 이제 대기업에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씩, 예, 줄서기를 시작한다던가 <laughs> 이직을 준비하는 상황인데 저희는 그런 게 없습니다.
지금은요, 음, 연령대가 굉장히 많이 낮아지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대학을 졸업한 분들도, 어, 이 보험 설계사의 직업에 뛰어들 정도로
시작은 미미했습니다. 제가 대학 졸업하자마자 근 이십 년을 저도 일을 할지 제가 몰랐거든요. 지금 하다 보니까 그 고객님들 덕분에도 계속 이 일을 하게 되고, 물론 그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어, 다른 어떤 직업에 비해서 나쁘지 않다라고, 어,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게 어떻게 보면 제가 여기에 있는, 예, 증거물이기도 합니다.
어, 저는 한 월 천만 원씩 벌고 있거든요. 지금 통계적으로 본다면은 보험 설계사로 억대 연봉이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라고 합니다. 과거에 비해 굉장히 고소득으로 갈 수 있고 고소득자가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업이라는 거는 나 자신을 조각하는 과정이다. 그래서 저도 영업을 하기 위해서 태어난 건 아니지만 이 일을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영업맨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처음에 저도 보험 설계사 명함을 이렇게 주변 분들한테 내놓을 때 굉장히 주저했습니다. 그냥 이거 종이 하나 그냥 내가 이렇게 일하는 겁니다 라고 소개하는 건데, 지금 생각하면 그렇지만 그런 과정을 누가 이야기해 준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좀 힘들었어요. 그런 부분은 아주 힘들었다기보다는 좀 어려웠었습니다.
처음 보험을 시작하고 또 경력이 있는 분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일 수 있으세요. 어, 정말 나에게 맞는 좋은 보험사를 선택하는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하는 방법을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과거에 전통적인 영업 방법보다는 트렌드에 맞는 영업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설계사 경험을 토대로 성공할 수 있는 저만의 필살기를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험 설계사라는 직업이 어떤 건지 먼저 알아보셔야겠죠. 어, 그 알아보시는 거는 엔잡뷰에서 저와 함께 한번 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일억 뷰.
일억뷰 엔잡에서 뵙겠습니다.